안녕하세요. 자, 우리 무도장 가시면은 우리가 부킹하고 처음부터 일 번 발이 좋습니다. 이렇게 일 번 발을 한 두 번, 서로 네 번 정도 워밍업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자가 힘들면은 사 번 발을 주면 좋아요. 사 박자. 그래서 사 박자는 사 번 발로 넣는 이유는 못 외우실까봐. 그래서 자, 요거 끝나면 다시 건너와서 가운데 돌아와서 이 번 발. 요 손으로 이 번 발 돌리면 또 요 손이 서운하니까 또 요것도, 요것도 이 번 발이에요. 그럼 다시 또 가운데 돌아와서 또 요 손으로 또 이 번 발. 그 마지막으로 또 요 손으로 요거는 이렇게 어깨에다 올려놓으면 좋아요. 그래서 여기서도 힘들면 여성이 힘들다고요. 왜냐면 여성이 무도장에 오 년, 십 년만, 삼십 년 만에 온 여자도 있기 때문에 이 사 번 발을 꼭 주셔야 돼요. 자, 이제 삼 번 발은, 아, 이거는 뭐 대한민국 공통 어깨가 위반. 아, 부산 가도 삼 번 발은 이렇게 어깨가 위반. 그래서 처음엔 들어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요 손으로 또, 어, 여성이 숙달된 여성은 삼 번 발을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. 아, 만약에 삼 번 발이 좀 숙달이 안 됐다 그러면은 요렇게 그래가지고 삼 번 발로 보내주고, 다시 또 삼 번 발은 요 손으로, 예, 오른손, 그러니까 각 손을 쓰는 거예요. 삼 번 발. 아, 다시 또 요 손이 남았죠? 아, 요 손도 또 역시 여성이 숙달되면 삼 번 발. 그래서 삼 번 발 이렇게 돌려주고, 만약에 숙달이 안 됐어 여성이, 그러면 삼 번 발은 요렇게. 아, 그래서 요, 요때는 우리 사 번 발을 여기서 주면 좋아요. 여성 좌측에서. 왜냐면 여성을 이렇게 오른손으로 어깨를 감쌌기 때문에 약간 스킨십. 예, 그래서 삼 번 이렇게 건너가는 거예요. 여기서 이제 사 번 발. 이런 식으로 워밍업을 주는 거예요. 자, 오 번 발은 일 번 발로 건너가서 보여드릴게요. 오 번 발은 옆에서 자, 여성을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. 간을 보는 거야. 잘 도나 못 도나. 다시 요 손으로 또 오 번 발. 잘 도나 못 도나. 다시 또 일 번 발로 건너가서 또 일 번 발로 건너오고 또 요 손으로 다시 또 이렇게 돌려보는 거예요. 오 번 발을. 아, 잘 도나 못 도나. 또 요 손이 남았죠? 자, 요 손도 역시 오 번 발을 여기 서가지고 여성을 그냥 돌려본다. 잘 도나 못 도나. 그래서 항상 사 번 발은 옆에서만 보여드리는데 나중에는 사 번 발을 뒤에서 쓰셔도 돼요. 이렇게 사 번 발을 여자 쉬는 개념이니까. 자, 육 번 발 터널, 터널 들어가가지고 자, 요 손으로 돌렸죠? 자, 요 손으로 또 터널 육 번 발. 자, 끝까지 보시면은 아, 이제 나중에는 음악에 맞춰서 하는 거를 아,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럼 요 손으로 오른손으로 육 번 발. 그래서 역시 요렇게. 그럼 또 왼손도 있겠죠? 아, 각 손, 왼손도 육 번 발. 자, 끝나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? 자, 뒤에서 사 번 발 같이 이렇게 쉬어주는 거예요.
자, 칠 번 발은 등 뒤를 건너가는 거예요. 이 칠 번 발을 잘 알면은 지루박의 거의 꽃이에요. 칠 번 발 건너가는 거거든요. 이렇게 해서 마무리는 그냥 일 번 발로 돌려주고. 자, 돌면 사 번 발 주죠. 자, 이 손으로만 칠 번 발 해볼까요? 왼손으로 이렇게 칠 번 발. 그래서 돌려주고 목으로 보내도 되고. 자, 이쪽에서 또 칠 번 발, 요 손으로 이렇게 각 손으로 칠 번 발. 그래서 일 번 발로 아, 돌려줘도 되고, 다시 또 일 번 발 건너가서, 자, 이번에 요 손이 칠 번 발 안 됐죠? 그러면 요 손으로 칠 번 발. 칠 번 발은 엄청 좋은 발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 번 발. 자, 항상 사 번 발 주라 그랬어요. 자, 팔 번 발은 어, 등 뒤로 손 바꿔 잡는. 그래서 요건데 요걸 알아놓으면 나중에는 여기서 또 삼 번 발로 연결 동작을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보여드리고, 일단 여기서는 팔 번 발이 이거다. 그래서 요 손 잡고 팔 번 발 해볼게. 요 손 잡고 이렇게 팔 번 건너가는 발. 이렇게. 그래서 오 번 발로 마무리. 요 손 잡고도 마찬가지로 팔 번 발, 팔 번 발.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툭 쳐서 돌아나가게 할 수 있고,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구 번 발은 오 번 발로 해서 모시게 여성을 이렇게 한번 좀 이렇게 세우는, 세우는 거. 그래서 한 네 번 정도가 좋아요. 남자분들은. 그래서 마무리. 자, 십일 번, 십 번 백 스텝. 백 스텝은 이렇게 바로 여성하고 간을 보는 거죠. 이렇게 과연 이 여성하고 나하고 앞으로 몇 곡을 놓을 것인가. 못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성이 잡아주는 대로 가지만, 잘하는 분들은 이렇게 간을 보거든요. 과연 이 여성은 몇 곡 놓을 것인가. 자, 십일 번 틀어주기. 틀어주기는 여성을 이렇게 틀어주는 거예요. 여성을 더욱 여성답게 만드는, 남자분들은 몸에다가 향수 좀 뿌려주시고, 이 틀어주기 할 때는. 그래서 횟수는 네 번 정도. 십이 번. 그래서 여기까지가 초급 과정이 되겠습니다. 십이 번 발. 이 십이 번 발은 나중에 양손고개 배울 때 되게 좋아요. 양손고개. 그래서 마무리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멋있게 하고 싶으면은 서로 이렇게 등 뒤로 이렇게. 그래서 십이 번 발, 이 정도가 있고요. 요거를 이제, 음, 이제 기술을 만약에 이제 요걸 음악에 맞춰서 할 건데, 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밑선 뽑기. 자, 일 번 발, 일 번 발, 일 번 발, 또 칠 번 발. 그래서 터널발로 이렇게 열두 개 발을 알면은 기술을 쓸 수가 있어요. 자, 이번에는 양손 꼬기. 자, 오 번 발, 팔 번 발, 십이 번 발, 삼 번 발 이렇게. 다시 건, 팔 번 발도 되죠. 그래서 꺾는 발. 양손 꼬기가 칠 번 발이 이번에 등 뒤로 건너가는 칠 번 발이에요. 이렇게. 그래서 마무리는 사선 일 번 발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아, 더감기. 자, 더감기는 에, 터널발로 들어가는 게 좋아요. 자, 터널발로. 에, 육 번 발이죠. 아, 그래서 열두 개 발만 알면은 자, 일 번 발, 더, 자, 다시 또 일 번 발. 더감기는 역시 일 번 발. 이렇게 한 번 더 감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마무리는 역시 칠 번 발로 건너가고, 아, 칠 번 발로 건너와서, 아, 칠 번 발로 건너가서, 그래서 터널발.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할 수가 있다. 이런 거 끝나면 항상 사 번 발을 주셔야 돼요. 이렇게 사 번 발. 자, 그 다음에 이제 닭꼬치. 닭꼬치는 삼 번 발로 시작하는 게 좋아요. 아, 목 뒤에 손이죠. 삼 번 발. 그래서 아, 목으로 보내놓고, 자, 일 번 발, 또 일 번 발. 이렇게. 다시 이번에는 마주보는 일 번 발이에요. 닭꼬치는 우리 알죠? 닭꼬치 또르르 마는 그래서 제가 그냥 닭꼬치라고 이름을 지었어요. 또르르 만다 그래서. 이렇게. 그래서 횟수는 내 맘이다. 그래서 마무리는 역시 칠 번 발로 건너가서, 칠 번 발로 건너오고, 칠 번 발 건너가서, 그래서 일 번 발로 이렇게 돌리면은 됩니다. 그래서 끝나면은 항상 사 번 발. 자, 이번에는 목허리. 목허리는 삼 번 발인데 허리에 손으로 할게요. 허리에 손으로. 그래서 목으로 보내주고 삼 번 발입니다. 일 번 발. 자, 여기서 삼 번 발로 목 말아. 목허리니까 목, 목 뒤로 갈게요. 삼 번 발로. 이렇게 다시 삼 번 발로 목 말아. 다시 허리 삼 번 발. 이런 식으로. 아, 여성이 되게 잘해. 그럼 공중으로 삼 번 발을 한 번 더 가는 것 같아. 이렇게. 잘할 경우. 그래서 마무리는 역시 잘하니까 공중으로. 자, 마무리는 칠 번 발 어깨 잡고, 자, 일 번 발로 돌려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목허리. 자, 이번엔 들어어깨 감어. 어, 들어어깨 감어는 삼 번 발. 자, 삼 번 발로 들어주시고, 다시 또 삼 번 발로 감어. 자, 허리에선 삼 번, 육 번 발. 그래서 마무리. 어깨. 어깨는 삼 번 발. 또 삼 번 발.
또 삼 번 발. 자, 여기서 또 이제 터널 육 번 발. 그래서 네, 마무리. 자, 다음 영상에서는 에, 또 계속 기초 열두 개 발 이용한 손동작이 나오니까요. 계속 구독해 놓으시면은 계속 볼 수 있고, 구독해 놓으시면은 요거를 시연으로, 지금까지는 그냥 음악 없이 했는데 시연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